여러분 안녕, 제빠입니다. 그리고
서준이!
지우!
자, 저희가 황혼의 숲에서 지금 보스 2명을 벌써 물리쳤습니다. 그렇죠?
네.
나가하고 리치를 물리쳤는데, 나가를 물리쳤을 때는 나가의 트로피하고 나가의 비늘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나가의 트로피는 머리다 이렇게 쓰는 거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 나가의 트로피를 이렇게 씌워줘요. 그럼 비늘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갑옷? 그게 된다고 했는데.
그래요. 한번 볼게요. 제작대에 가서 비늘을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뭐가 되나? 어? 됐다! 나가의 비늘 레깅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또 뭐가 되지? 어! 또 됐어요. 나가의 비늘 tunic! 오! 한번 입어봐야지. 입으면 얼마나 멋진가. 근데 이게 다이아몬드보다 조금 나쁘네요. 흉갑의 다이아몬드가 방어 8에 방어 강도가 2인데 나가의 바늘 tunic은 방어가 7에 방어 강도가 0.5밖에 안 돼요. 그래도 일단 입으면은 와, 내가 나가가 되어서 엄청 강해 보이긴 한다. 그렇지? 근데 이제 우리가 황혼의 숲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다이아몬드를 입어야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리치를 잡고서 얻을 수 있는 게 이게 방망이 같은 건데 저희가 여러 마리 잡았죠.
네.
그래서 방망이 세 가지를 다 모았습니다. 그때 황혼의 지배, 생명의 지배, 불사의 지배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어디다 테스트를 해보지?
돼지!
돼지가 어딨나?
저기 끝에. 맞네요.
저기네, 저기네. 언덕 올라가서 한번 이 지팡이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여기 돼지 있다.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황혼의 지배. 오! 뭐 날라가. 오! 날라가. 뭐가 날라가서 두 방에 죽어. 오! 아, 구슬이 날라가네, 이거. 맨 처음에 리치 만났을 때 오는 구슬 날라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황혼의 지배 지팡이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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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줄어. 공격할 수 있는 게 99번밖에 안 돼. 아까워. 자, 그 다음 생명의 지배. 이 생명의 지배는 뭐지? 저 이거 뭐 하는 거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좀 약하네요. 자, 저쪽에 있는 거. 그 다음 여기 뭐야? 세 번째 불사의 지배. 자, 뭐야? 오! 좀비를 만들어내. 와, 내가 좀비를 만들 수 있어. 오, 근데 얘는 그래서 많이 없어요. 9번밖에 사용 못해요, 얘는. 좋았어. 부하로 데리고 다니면 되겠다. 나 쫓아오나? 쫓아오네.
<laughs>
좋았어. 오케이. 그러면은 자, 오늘 이렇게 좀비 2마리까지 데리고 우리가 오늘 잡을 보스는 누구죠?
뭐죠?
미노쉬룸이라고, 그게 무슨 동굴로 들어가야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내 좀비들 죽는다! 빨리 황혼의 숲으로 가자!
안 돼, 안 돼!
빨리 황혼의 숲으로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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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으면 안 돼, 내 친구들!
자, 황혼의 숲에 가서 빨리 한 마리, 아, 다 못 쫓아왔네. 아, 그럼 일단 좀비 죽은 것들은 어쩔 수 없고, 우리 이따가 보스를 발견하면은 하자고요. 자, 지도를 보면은 왼쪽 아래에 그 보라색인가? 그게 히드라예요.
네?
그래서 히드라 주변에 약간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숲을 표시가 미궁의 입구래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미궁의 입구라고 그러거든요. 한번 우리 그쪽으로 찾으러 가봅시다.
제가 앞장설게요.
이쪽이네요.
네, 맞아요.
갑시다.
하우!
후! 후!
우후!
우리는 황혼의 무법자.
하하.
후후! 이 근처인데, 저기 나무 위에 덩굴 같은 거 있는 곳인가 봐요.
네.
오, 이 근처 빨리 찾아봐요, 각자.
구멍이 있어요?
내려가는 구멍이 있대.
여기?
어디, 어디? 저기다.
헐.
오, 언덕 같은데. 그렇지.
진짜 그렇게 생겼다.
입구다, 입구, 입구. 찾았어, 찾았어. 자, 자, 자. 들어가자. 여기다. 봤어, 봤어.
<laughs>
오, 뭐야.
미궁이 하나?
타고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타고 내려가는 거야? 어두운데? 덩굴 타고 가야겠구나. 어! 괜찮아, 지우야?
피 별로 안 달았는데 근데 너무 무서워요. 빨리 내려오라고요.
알았어, 같이 갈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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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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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그냥 내려오면 되는데.
아, 빨리, 빨리, 빨리. 일단 뭐 좀 설치해봐. 어두워, 왜 이렇게. 주변에. 하여튼 진지를 만들어야 돼, 우리.
오, 지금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뭐야, 왜, 왜, 왜. 뭐야, 뭐야.
뒤쪽에, 뒤쪽에.
이상한 황소 사람이다, 황소 사람. 얘 갑자기 뛰어들어오네. 망치로 아니, 뭐야, 얘.
불 같아, 불.
뛰어올 때 방패로 막아야 돼. 한 놈 더 나왔어. 빨리 없애, 빨리 없애. 좋았어. 이 근처에 보면은 그럼 얘 나오는 spawner 있겠다.
됐다, 고기다.
그지?
네. 이쪽에서 나왔는데? 어느 쪽에서 나왔는데? 이쪽에서 나왔어요, 제빠.
그쪽으로? 오케이, 가보자. 오! 왜 꼼꼼해? 소가 소리 나. 소 소리가 막 어디서 났어?
Creeper!
Creeper? Creeper. 한 대 때리고 도망가기! 도망가기, 도망가기, 도망가기!
아우, 진짜.
안 터지네.
터지기 전에 죽었다. 버섯.
뭐야, 뭐야. 버섯.
버섯, 버섯.
머쉬룸. 어두워. 지금 넓은 곳 왔다, 넓은 곳. 뭐야?
우와!
용암, 용암. 용암. 아, 여기 돌았네, 한 바퀴. 우리가 있던 곳 한 바퀴 돌았어. 그 다음에 여기가 뭔가 있어. 뭐야? 쟤 뭐야?
네?
뭐가 막, 뭐 돌덩이가 막, 얘 뭐야?
슬라임.
슬라임 같은. 야, 저 황소 나왔다. 뛰어온다. 방패! 어우! 공격! 음모! 음모!
진짜 음모라고요.
음모 저리 가라 했다. 오.
오! 제가 이쪽에다가 횃불 설치해놨어.
잘했어요.
야, 풍뎅이 나왔다, 풍뎅이. 어우! 풍뎅이. 이런 풍뎅이 녀석!
사슴벌레!
잠깐, 붙었어요, 붙었어, 붙었어.
내가 사슴벌레 잡혔나봐.
붙었어, 붙었어.
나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집게. 오!
됐어요, 됐어요.
오, 잡힌 거지, 집게.
네.
네.
죽을 뻔했어, 와. 사슴벌레 집게에 잡히기도 하네.
아, 다행이다.
이 안에 또 뭐 있다. 이 뭐지, 여기? 또 다른 곳이야.
여기가 그 보스 가는데 거기 아니에요? 여기 내려가는데?
아, 그래, 보스 여기 또 내려가면?
네.
여기가 진짜 미궁인가 봐요.
아,
깜짝이야.
내려가보자, 우리.
빵.
내려갈 수 있는 건가, 근데? 어떻게 내려가지, 여기?
아, 몰라요.
누가 내려갈 수 있네? 떨어지는 거야, 그냥?
으아!
떨어지면 돼?
밑에 뭐 있어요.
떨어졌다! 오! 피 달았어.
오, 제파!
들어와, 들어와. 오!
괜찮아요?
오, 오, 괜찮아, 괜찮아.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싸워줘. 빨리 와야 돼. 나 혼자 못 싸워. 그렇지, 그렇지. 빨리 없애야 돼. 와우. 왜 이렇게 얘네는 더 안 죽는다, 아까보다. 아까 되게 잘 죽었는데, 그지? 됐어, 됐어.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자,
저가 죽은.
이제 여기 4개의 입구가 있는데 계속 미로다. 그렇지? 어디로 가볼까?
이쪽?
오, 좋았어. 가보자.
아무데나 갑시다.
Creeper 둘! 터진다! Oh my god. 아, 미로가 끝이 없다.
아, 저는 심장이 지금 막 두근두근 뛰고 아파가지고.
<laughs> 심장이 아파.
<laughs> Creeper 뒤에.
오케이. 오케이. 뭐 creeper 정도야.
그쪽도 creeper. 야,
이거 뭐야, 뭐야. 이 안에 뭐가 있어? 이 안에 뭐지? 버섯하고 뭐 슬라임? 엄청 큰 슬라임이야.
네.
화살 쏴야겠다, 화살. 가까이 가지 마.
근데 얘네, 아야. 아, 황소 뒤에. 황소가 막 나와요, 여기서. 저쪽에 spawner 있나 보다. 아우, 이거 뭐야.
슬라임 뭐야?
나 먹을 틈을 줘, 얘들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저도.
슬라임이 이게 쪼개지네.
걔 한 3번은 쪼개줘요.
계속 작아진다.
도와주기!
아, 슬라임 괴물들!
나 아파. 아.
아,
우리 지금 제자리로 돌아온 것 같은데, 한 바퀴 돌아서? 다 간 곳이야, 여기. 가봤던 곳. 안 간 길을 찾아야 돼, 지금. 이쪽이다.
여기 어두우니까 안 가.
제빤 여기 부셔볼게. 그리고 여기 버섯 농장 있어.
오오오오, 보스인가봐.
뭐야, 뭐야, 뭐야? 어?
보스다!
어?
보스다.
찾았다, 보스!
보스라고?
찾았다, 보스!
보스야, 보스. 어!
얘가 보스입니다!
오!
미노쉬룸 맞잖아요!
오, 조심해, 조심해.
미노쉬룸이에요! 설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보스다! 드디어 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빨리 빨리 공격해. 구석에 몰렸어. 빨리 와, 때려.
네.
근데 얘 에너지가 왜 표시가 안 되지? 에너지가 표시가 안 돼. 쓰러졌다. 끝난 거야?
얻었어요! 트로피!
아니, 근데 이거 보스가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어?
그니까요.
순식간에 이겨버렸어. TNT로 쟤네 날려버릴 수 있나?
안 보여?
이제 밖으로 나가야 돼요.
여기다, 여기다. 내가 TNT 설치해볼게, 여기다가. 애들 어떻게 되는가? TNT 설치했어.
구멍이 있네.
자, 자,
제가 쓸게요! 화염!
피해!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저 날리면 하는데.
또 하나 더 터뜨려! 오! 괜히 했다! <laughs> 괜히 했다! 우리 그냥 조용히 나갈걸.
아, 이게 뭐야?
얘네 엄청 많네.
아, 비켜, 비켜, 비키라고.
오! 내 몸에 불 붙었어!
비키라고, 미노타우루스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빨리 들어와요, 제빠.
얘들아, 지금 다 우리 소 잡았잖아.
네.
자, 얘들아, 이제 우리 여기 나가야 돼. 빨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우리 온 길로 되돌아가야지. 됐어, 됐어. 자, 이제 미노쉬룸을 물리치고 우리가 밖에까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뭐 얻었나요?
Iron wood plate, 그 다음에 Steel leaf helm.
그건 머리에 쓰는 거요?
네.
제빠는 이거 steel leaf leg, 이거 바지 입는 거. 그리고 익히지 않은 미노타우루스 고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미노타우루스 헤드, 아니 트로피. 어때요? 미노타우루스. 오. 얘들아, 우리가 다음에 무찔러야 되는 보스가 히드라잖아.
네.
네.
그렇지. 이 근처에 히드라가 있어. 우리 일단 히드라 한번 볼까?
네.
자, 여기 늪지대를 건너가면 된다고 되어 있어요. 오, 늪지대. 으스스한데? 깨구리밥 밟고 뛰어서.
동굴에 빠질 뻔했어요.
오, 저기 앞에다. 앞에 표시된다.
개구리밥!
어떻게 생겼을까, 히드라.
근데 걔가 엄청 커다란 동굴에 산다는데?
여기 이상해, 뭔가.
언덕을 넘으면 있대요.
뭐야, 뭐야, 뭐야. 왜 불타고 있지? 왜 불타지?
와, 뭐.
얘들아, 제빠 여기 갔는데.
저절로
저도요.
뭐야.
못하는데요?
여기 뭐 이상한 거 나왔어. 코끼리 나왔어, 코끼리.
네?
파란 코끼리. 얘 뭐야? 죽었다.
아, 그래요?
파란색 코끼리 같은 애. 아니, 대체 히드라는 어디에 있는 거야? 이 근처라고 뜨는데 찾을 수가 없네.
저 언덕에! 언덕에!
언덕?
네.
어디?
엄청 커다란 언덕에 구멍 뚫려 있어요. 분명 저거 히드라 집일 거예요.
히드라 집이 있다고?
히드라 떴다! Oh my god!
어휴.
제빠, 오!
오, 불탄다, 불탄다, 불탄다.
진짜요?
도망가야 돼. 저 안에 히드라가 있다는 거지, 지금?
네.
와, 나 나갈래, 지금 일단. 무서워. 물에 들어갔더니, 물에 들어가서 몸에 불이 꺼졌어, 칙 하고. <laughs> 자, 오늘은 황혼의 숲에서 새로운 보스, 조금 생각보다 약한 미노쉬룸을 잡았는데, 저기 그 다음 보스가 어마무시하네요, 히드라. 그렇죠? 다음에 저희는 히드라를 잡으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